오늘도 어김없이 필드보스를 잡기 위해 고고학으로 스타트하고 있습니다. 정말이지 이 로스트아크라는 게임이 재미는 있습니다. 근데 알피지 게임의 어쩔 수 없는 패턴이라고 해야 될까요? 늘 그냥 게임하면서 뭔가 색다른 맛이 없고 일정한 패턴을 반복을 하게 됩니다. 근데 뭐 이거는 당연하기도 합니다. 이 멀쩡한 패턴? 아니 평범한 패턴에 변화를 주려면 내가 뭐 투자를 해야 한다던가, 일단은 이 일상에서 벗어날 만큼의 스펙을 갖추던지 해야 좀 다른 맛이 있겠죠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예를 들자면은 지금 가장 색다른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게 바로 카멘 노말 삼 관문 try가 아닐까 싶습니다. 카멘 노말을 삼 관문을 가기 위해서 스펙이 어느 정도가 권장 스펙일까요? 솔직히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입장 레벨은 천육백십이긴 한데 아무래도 요즘 분위기라고 해야 될까요? 저만 느끼는 걸 수 있는데 엘릭서 사십은 해야 좀 수월한 tripod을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일부러 현재 그냥 일, 이 관문만 돌고 있는 상황입니다. 뭐 물론 저보다 낮은 스펙이신 분들도 삼 관문을 가시는 분들이 계시겠죠. 근데 이 사람의 욕심이라는 게 있습니다. 좀 그래도 어느 정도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은 다 하고서 try를 하고 성공을 해야 또 맛이 있거든요, 그게. 그러면서 왜 지금 이 두꺼비 장면을 보여주냐면은 가르가디스는 이 베스칼이 일육삼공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천육백십에서 천육백삼십 미만이신 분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죠. 그렇다 보니까 데미지의 편차가 굉장히 심한 곳입니다. 아, 뭐 가디언 토벌에 뭐 잔열 강투 이런 거 나와봐야 뭐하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. 근데 이게 하루에 한 번씩 잡는 컨텐츠지 않습니까? 좀 내 캐릭터가 얼만큼 세졌나 이런 성장 체감을 느껴야 하는데 그 성장 체감을 느껴보라고 해서 나온 게 엘릭서입니다. 그래서 이거를 뭐 엘릭서라는 존재를 반박을 해봐야 그 엘릭서를 없애버리면 또 성장 체감이 없는 컨텐츠들만 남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뭐 제가 한편으로 이렇게 얘기는 하고 있지만 언젠가는 엘릭서 사십이 되겠지 하고 한 주 한 주 열심히 숙제를 돌고 있는데 이게 진짜 어렵네요. 정말 어렵습니다. 한 주에 벌어들이는 골드의 삼분의 이가 빠져나가는데 그나마 다행히도 요즘에 삼십오가 돼가지고 어느 정도 사냥을 하고 있지만 이 사십은 도대체 언제 될지 좀 감이 잡히질 않습니다. 왜 이런 영상을 만들었냐면 이번 주도 날려먹었기 때문입니다. 뒤에 내용을 보시면 아시게 될 텐데 거의 뭐 육만 골 시작했던 거에서 한 이만 골 남더라고요. 좀 엘릭서를 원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좀 많이 밉습니다. 그런데 어떡합니까? 강해지려면 열심히 해야겠죠. 그래서 오늘은 카멘 일, 이 관문과 추월을 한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. 나이스! 야우! 식품첩이었어야 되는데.
아무도 날 말릴 수는 없다고.
파밍 왔다. 엔드로핀! 빵! 와우! 포션 이억 오천? 어우, 자네를 먹었다. 휴. 낙살 뻔했다. 슬슬 쓰겄네?
참으로 역겨운 모습이로군. 꺼져라, 악마.
근데 쓸 스킬이 없네? 아, 이건 내가 타이밍 잘못 계산했다. 아, 이거 카운터인데. 아, 헷갈렸네. 피하고.
카운터! 아, 내가 친 줄. <laughs> 까비. 뭐야, 연속으로 치네, 얘? 오. 아, 나 또 쓸 스킬이 없어. 지금 아들을 딱 쓰면 되는데. 풀딜! 컷! 아! 칠십오 퍼센트? 되겠지 뭐. 아니, 이게 안 되면 어떡해! 아, 아, 설마 했네, 진짜. 에잇! 기적을 노래하다. 와, 이게 되네. 나이스. 겨우 두 개를 부술라고 이런다고? 만나보지 뭐. 오! 갑자기 각이. 제발, 벼락아. 제발, 벼락아. 오! 나이스! 휴. 장갑 완료.
구름 쿠키 사줬다?
칠천 골 녹았다. 가면 돈 거 다 날라감. 칠천 골로 끝났으면 다행이었겠죠? 엘릭서 만들고 육만 칠천 골 시작해서 만 구천 골이 되었습니다. 아이고, 돈 녹은 거 봐.
이거 봐, 아빠가 구름.
녹았다는 표현이 맞아. 육만 골 스타트 하지 않았나? 레전드다.
어제 기에나 향수를 나한테.